야, 도다가 날라갔다. 도다가 날라갔다, 저거!
한 대 더 있다, 한 대 더 있다.
어디?
아, 두 대, 아,
뒤에 한 대 더 있어요.
아, 두 대? 오케이.
캐슬티하고 스쿠너 후방 집중이고.
아, 이거 둘 다 브리간틴, 둘 다 브리간틴.
아, 브리간티네요.
전방 화염방사기 준비, 전방 화염방사기 준비, 전방 화염방사기 준비.
둘 다
전방 화염방사기 준비.
둘 다 캐설티.
후방 포나로 합니다.
픽스님 타요.
조심하세요.
후방 존나 많네, 포.
뭐지?
예, 저거 잘못 맞으면 아플 것 같아.
화염방사기가 이거 안 집어지는데요, 이거? 선수상 타니까. 왜 이러지? 이거 아닌가?
튕겼다. 아,
화염방사기 사거리 짧음. 지금부터 쏘지마. 안 맞음. 아, 우리 조심, 맞는다!
저거 왜?
뭐야, 저렇게 포를 안 쏘는데?
발사, 발사!
네?
쟤네들 포를 안 쏘는데, 우리한테?
포탄이 없나? <laughs>
없는 거 같아요.
일단은, 빨간색 노려볼게. 제 도 두 개라.
내려와 있네. <laughs> 어이, 뭐야. 아, 깜짝이야. 씨.
신규 팔로워를 얻었습니다.
오른쪽부터 쌈 싸먹죠. 쟤랑 속도 느리네 먹어야지. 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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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다.
그대로 갖다 박으면 될 것 같은데.
왼쪽 화방 닿을 것 같은데요? 왼쪽 화방 잡으면? 이거 각 나올 것 같은데?
육수님 발사. 육수님 갑자기 수면하시는데?
튕겼어, 튕겼어.
아, 사거리 짧아, 씨발. 맞은 부위 프리. 아, 구독 감사합니다. 외국인 같은데. 아, thank you, thank you. 뒤에, 뒤에, 뒤에 후방 포봐. 얘 정찰 이제 안 해도 돼, 지금은.
아, 왼쪽 대포 이거 잡고 싶은데. <laughs> 사람 있어가지고, 아.
맞아라!
아,
아, 까비, 씨발.
억수로 튕기네. 씨.
사거리가 좀 짧아. 좌포 현재.
이쪽으로 튼다, 전방포. 쟤네.
I know. 맞는다, 좌측.
와, 씨, 존나 아프네.
괜찮아. 우리 내구도 12,000 넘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거리 존나 안 주네. 아, 갤리는 이게 진짜 선회가 너무 힘들구나. 속도라도 나오면 모르겠는데.
거리 나오겠는데? 빨간색 백.
후방. 전방 화염방 배기 준비. 전방 화염방 배기 왼쪽.
예. 근데, 달려.
오, 제대로 맞았죠?
저거 터지겠다.
수리하느라 못 보고 있어가지고. 아, 여기 다 봐야겠다.
F샷, F샷.
손 남는 분, 그 내구도 체크 좀 해주세요. 자, 수리하고 있긴 한데. 만대는 수리 안 해도 되고, 몇천 막 이렇게 있는 거 몇 개 있어.
와, 후방포 졸라 쏜다, 진짜.
Sinking. 체크. 도프리도 해줘. 도프리. 한 명 도프리 해줘. 돗.
또.
후방 또 날라온다. 전방 프리에 집중.
나가.
후방 수리 좀.
괜찮은가, 이거? 괜찮고. 괜찮고.
아, 사거리가 씨발.
오른쪽 거 잡아야
사거리 짧고.
뭐야, 플랭크 나갔어요?
어? 전방 좌측에 우리 아군배 붙었다.
플랭크, 플랭크.
불 닿는 건가, 이거?
안 닿는 거야, 안 닿는 거, 안 닿는 거.
안 닿는 것 같아.
어.
어, 뭐야, 플랭크 어디가, 아.
신규 팔로워를 얻었습니다.
좌측, 전방, 좌측, 붙는다, 이제.
거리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저희 플랭크 나간데, 수리해야 돼요, 수리.
플랭크 나간데 프리.
수리요, 수리? 플랭크 박아야 되지 않아요?
다 박았다, 박았다.
화력 좋은데. 선회가 극혐인 거 빼면.
레전드 핸들링도 필요함.
어. 핸들링도. 간절하다.
쟤들 도망가는 것 같은데요? 배 한 대는 없어졌는데요? 잠시 보자.
수리재료 나무 2200개, 집 1164개, 철 676.
오케이. 플랭크 좀 갖다 놔, 지금. 컴포트랑. 한 절반 정도 갖다 놔.
아, 이거 gunboat구나. 아, 씨.
대포 없는 데는 플랭크 박아도 돼.
아, 이거 공사.
좌측, 좌측.
오케이. 저 두 대 멈춰있다?
멈춰있다, 저거. 튕겼나? 뭐, 자원 교환하는 것 같은데요?
전방 화염방사기 준비. 전방 화염방사기 준비.
예.
그냥 여차하면 박치기 해버린다.
전진.
도핀다, 쟤들.
이제 출발한다. 짧아.
큰일 났다.
왜요?
아, 아니,
더 확인해 주세요. 더.
예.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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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도, 뒤도, 뒤도.
그죠?
도 수리 완료.
더 깨지.
뭐 전방포 존나 많은데?
밖으로 온다, 밖으로 온다, 밖으로 온다.
옆에 화염방사기, 옆에 화염방사기, 옆에 화염방사기.
각도가 안 나와요. 아, 됐다, 됐다, 됐대요.
뭐야, 키가 왜 낮아, 씨발.
뭐, 아, 아니구나. 미안해. 아, 놀래라. 저 배 커진데, 이제?
수리 집중.
침몰했나? 오래 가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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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NPC 몇 마리 포 놓고 있는데 이거 확인 좀 해주세요. 수리하시는 분.
집 다섯 집.
오케이.
침몰.
저희 집 없어요, 집.
오케이.
그 수영해서 갖고 올까요? 아니면 바로 출발해?
그럼 한 명 뛰어들어가, 저기. 장비 들고 와. 사람 살아 있을 거야.
오예. 뭐 먼저 챙길까요? 제일 중요한 거.
장비, 일단 장비.
집, 집.
딱 봐도 비싸 보이는 건 장비들.
뭐야, 어디서 터진 거야?
불프, 플랭크, 오케이.
여기 되게 얕은, 어디서 터져?
쟤네들 아마 데모를 해서 버리고 있을걸?
아씨, 많다래. 아. NPC도 엄청 많네.
누가 응원하고 있는데? 씨발 새끼래.
<laughs>
류시화, fuck those. 씨발색.
와, 진짜 어둡다, 여기. 앞이 안 보이는데?
적배 하나.